안녕하세요. 인생을 골프처럼 오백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할 영상은 제가 들고 있는 이 드라이버입니다. 자, 보이신가요? 어, 카본 페이스의 대혁명, 그리고 대히트를 쳤던 스텔스 원에 이어 스텔스 투가 곧 출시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어, 오늘은 어, 이 두 드라이버를 비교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제가 이런 리뷰를 하면 뭐 기술적인 부분이라든지 뭐 많은 양의 뭐 정보를 전달을 하고 싶지만 저희 피디님한테 혼났습니다. 너무 많은 걸 하면 구독자분들이 뒤로 가기를 누르기 때문에 가장 궁금해할 만한 것만 모아보겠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할 만한 것들은 디자인, 그리고 타구음, 그리고 전체적인 뭐 총평을 한번 간단하게 한번 비교를 해볼 건데요. 자, 보시겠습니다. 지금 이 모델이 스텔스 원이고요. 지금 스텔스 투입니다. 지금 유광 부분이 부분 유광이었는데 이쪽 스텔스 투를 보시게 되면 거의 전체적으로 유광으로 바뀌게 되었고요. 자, 보시게 되면 여기 보시면 무게추가 하나 추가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쪽도 보시면 똑같이 스텔스 원도 무게추가 있고 스텔스 투도 무게추가 있는데 이 무게는 이십오 그램이고 스텔스 원 같은 경우는 사 그램입니다. 그래서 이것만 보더라도 무게중심을 좀 더 뒤에 둬서 쉽게 뭐 공을 띄울 수 있고 관용성에 좀 더 포커스를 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페이스면을 보시면 스텔스 원이고 스텔스 투인데요. 육안상으로 봤을 때 뭐 큰 차이는 없지만 스텔스 투가 좀 더 슬림해져서 공기 저항을 좀 더 줄일 수 있게끔 설계가 되어 있으니까요. 이따 한번 시타를 한번 해보면서 이 부분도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지금 크라운 부분을 한번 비교해 볼 건데요. 유광하고 무광하고 뭐 엄청난 차이가 납니다. 지금 오른쪽에 있는, 지금 여기 보시면 오른쪽에 있는 스텔스 원이고요. 지금 왼쪽에 있는 거는 스텔스 투입니다. 보시면 어, 스텔스 투 같은 경우는 기존 무광에 비해 엄청난 유광으로 만들어져 있어서 뭔가 좀 더 세련됐다는 느낌을 좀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스텔스라는 로고도 여기 들어가 있고요. 유광에 빨간 테두리가 들어가서 좀 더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는 스텔스 투가 훨씬 더 나아 보입니다. 그리고 음, 이건 좀 중요한 것 같은데요. 스텔스 원 같은 경우는 어드레스 했을 때 살짝 열려있는 느낌입니다. 약간 오픈되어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스텔스 투는 아까 스텔스 원보다는 살짝 뭐 닫아진 건 아니지만 스퀘어 상태, 이게 좀 더 더 스퀘어에 가깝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열려있는 게 부담스럽다고 하신 분들한테는 스텔스 투가 훨씬 나으실 것 같습니다. 자, 두 개를 한번 정확하게 비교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시 왼쪽에 있는 스텔스 투 같은 경우는 그냥 그대로 놔도 그 스퀘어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데요. 스텔스 원 같은 경우는 음, 그냥 놓게 되면은 약간 오픈되어 있는 느낌, 페이스면이 훨씬 더 많이 보입니다. 이게 좀 차이가 좀 큰 것 같습니다. 이번 스텔스 원과 투의 차이.
자, 이제 시타를 해볼 건데요. 먼저 스텔스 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스텔스 투를 해볼 건데요. 각 세 번씩 그 시타를 해보고 타구음이라든지 그리고 어떤 뭐 백스핀 차이가 얼마나 있는지 한번 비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을 스텔스 원을 쳐봤는데요. 똑같은 느낌을 하기 위해서는 같은 샤프트에 다른 이제 스텔스 투 헤드를 장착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이제 스텔스 투를 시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Okay.
자, 이제 스텔스 원과 스텔스 투를 시타를 해보았는데요. 어, 타구음 같은 경우는 실내다 보니까 어, 크게 이렇게 와닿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기회가 된다면 실외에서 나중에 또 찍어보는 기회를 좀 가져보도록 할 건데요. 그리고 두 번째는 백스핀 양을 좀 정확히 봤는데 백스핀의 양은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어, 가장 중요한 것 같은데 스텔스 투가 스텔스 원보다는 좀 더 가볍게 느껴졌고 좀 더 스윙하기가 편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뭐 타구음을 제외하고는 디자인도 그렇고 컨트롤 면에서도 스텔스 투가 압도적으로 좋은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좀 저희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어 그냥 참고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어 뭐 신형, 뭐 신제품이 출시될 때마다 이런 그 리뷰를 해볼 건데요. 제가 그 다음에 좀 연습을 좀 많이 해서 좀 기계처럼 스윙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좀 이상하나? 너 퇴근하려고 그랬지, 너 또. 어, 너 퇴근 시간만 되면 다 괜찮대.